최근 샤스견은 킹 찰스, 중국명 창마오, 긴 털이라는 의미라는 개체를 통해 전 세계적인 인터넷 화제가 되었습니다. 허베이성의 한 보호소에서 다른 개들 사이의 싸움이나 소란을 단순히 그 자리에 등장하는 것만으로 제압하는 모습이 촬영되었습니다. 짖거나 공격하지 않고 단지 차분한 걸음으로 다가가 앞발을 다른 개의 가슴이나 등에 살짝 얹는 방식으로 갈등을 해결합니다. 단순한 존재감만으로 다른 개들이 자연스럽게 복종하고 물러나는 독특한 알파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중국의 틱톡이라 불리는 도우인에서 수염난 삼촌의 개부족이라는 계정을 통해 처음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유튜브 제작자 The Apex Canins가 이 영상을 다큐멘터리 스타일로 재편집하여 공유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플랫폼에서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글로벌 밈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등장 개체들에게 캐릭터성을 부여하고 스토리라인을 만들고 팬 아트와 굿즈를 제작하는 등 다양한 2차 창작 활동을 통해 인기를 확산시켰습니다. 샤스견은 뛰어난 사냥 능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멧돼지 사냥에 탁월한 능력을 보이며 빠른 속도와 뛰어난 지구력을 바탕으로 사냥감을 추적하고 포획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